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3장 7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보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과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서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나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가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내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모세가 이제 하나님을 어떻게 착각을 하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모세의 착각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의 오해이고 착각이다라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세는 아직도 지금 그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내가 해야 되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모세가 그 일을 다 맡아가지고 행한 줄을 알고 있었어요. 모세 자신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그 명령이기다 보다 하나님의 말씀은 선언이고 하나님께서 행할 일을 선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늘 말씀에 보니까 12절 말씀에 인도하여 올라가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미리 가서 내가 일하겠다라고 선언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선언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명령으로 이해를 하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것은 내가 해야 할 과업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어떻게 라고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을 하셨기 때문에 내가 이 일을 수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그 행하실 일에 대해서 선포로 받아들이게 되면 우리의 대답이 뭐로 나오냐면 어떻게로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예라고 대답이 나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행하리라 라고 선언을 하시면 네, 그렇게 하세요. 그리고 끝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많은 그 성도들이 오해하고 착각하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떠한 명령으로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자마자 보자마자 뭐 읽다 보면 뭘 생각하냐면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행하리라 라고 올라가리라 라고 얘기했는데 어떻게 해요? 라고 나온단 말이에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 내가 꼭 수행해야만 하는 일로 생각하니까 어떻게 할까요? 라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그러면 이게 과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원리도 모른다면 우리가 엉뚱한 생각과 걱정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필요한 것을 요구하게 되고 쓸모없는 일을 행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예 하고 끝났으면 되는 거를 어떻게 할까요 하면서 내가 이것을 행하려면 걱정이 되는 거예요. 할 수 없는 일인데 하라고 하시니까 믿음으로 갑니다라고 얘기하면서, 그리고 그러면서 이 일을 이행하려면 이러한 것들이 필요합니다 하면서 필요한 것들을 얘기하고 요구하고, 그리고 나서 쓸모없는 일에 열정을 다하고 에너지를 쏟고, 성도들이 가지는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대부분 이러한 것들이에요. 다 자기가 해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것. 하나님께서는 그냥 말씀만 하시는 분이고 명령만 하는 분이고 나는 그것을 다 짊어지고 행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건 이것은 또 다른 교만이라는 이름이에요. 하나님 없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아니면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는데 나는 도무지 할 수 없어요. 내가 하나님 명령을 지킬 수 없어 해가지고 나 자신은 너무 부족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것도 어떤 왜곡된 신앙의 모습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왜곡된 신앙의 모습이 대표적인 모습으로 모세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자, 모세의 생각을 한번 볼게요. 오늘 지난번에 보니까 모세가 저기 내려오면서 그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뭐 했어요? 그 하나님 말씀 적어주신 판대기 돌판인가요? 그거 집어 던져서 깨뜨려 버렸잖아요. 왜 모세는 그렇게 화를 냈을까요? 나는 안 그러는데 쟤들은 저렇게 잘못했으니까 모세에게는 어떤 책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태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선하신 내용이 내가 내 백성을 이끌이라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말했는데 모세가 마치 자기가 이끌고 자기가 인도해야 되고 자기가 이 백성을 가나안 땅까지 이끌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해를 했기 때문에 화가 났던 것 같아요. 모세는 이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금송아지 사건을 통해 가지고 내가 과연 이 백성을 인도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 처음 데리고 나올 때부터 문제였거든요. 나오기 전부터 말도 더럽게 안 듣고 욕이나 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이적을 통해 가지고 이끌어 나오니까 홍해 앞바다에서 뭐 좌절하게 만들고 막 그 마라의 쓴물을 통해 가지고 불평불만하고 그냥 이런 일이 쌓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거지 어거지 했는데 결정타를 지금 내렸거든요. 그 금송아지, 하나님의 존재 자체에 대한 부정을 하게 되고 하나님과의 그 약속, 본인은 그 하나님과 약속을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이 약속을 다 깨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백성을 인도할 거라는 그 자신감이 사라진 상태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가 이게 약속이 깨졌다고 생각해서 이 증거판을 깨트려 버리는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의 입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당한 것을 불쌍히 여겼잖아요. 먼저 누가 부르짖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짖었단 말이에요. 꼭 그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었어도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큰 이적과 기사로 구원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깨트려 버림을 보고 이 모세는 하나님 앞에 어떤 송구함 아니면 염치 없음 아니면 그 좌절감 이런 것을 느낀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모세조차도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는 사실을 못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선언으로 받아들이지 못했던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 모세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내용이 엉뚱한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내용이 이 12절과 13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봐요. 모세는 자기가 행할 일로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뭘 생각했냐면 자기의 역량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백성은 도무지 이끌 만한 능력이 안 되니까 봐요. 하나님 나보고 이거 가라고 했죠. 왜 내 백성을 이끌고 올라가라고 인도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나와 함께 보낼 능력 있는 사람들을 좀 세워주세요. 이 얘기예요. 나 혼자서는 힘들어요. 봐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좀 할 만한 사람들을 좀 보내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은혜를 구하고 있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는데 그 은혜를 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은혜를 구하고 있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모세의 생각에서는 어떤 다른 탁월한 능력자 아니면 리더 이런 사람들이 더 있으면 이 광야를 더 잘 무사히 통과하여서 가나안 땅에 편안하게 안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생각이 모세의 대표적인 생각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명령으로 이해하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이 생각이 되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능력 있는 사람, 실력 있는 사람, 아니면 어떤 탁월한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붙여주세요. 같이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와 똑같은 생각들이에요. 이러한 모세의 요구에 하나님께서 이제 대답을 하시잖아요. 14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을 잘 몰라요. 그리고 엉뚱한 대답과 엉뚱한 요구를 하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인 은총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이러한 요구에, 엉뚱한 요구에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모세의 요구는 무엇이냐면 나와 함께할 자들을 보내주소서라고 얘기했는데 하나님은 내가 직접 가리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앞에서 말한 모세의 말에 그러니까 내가 참으로 하나님 목전에 은총을 입었다. 그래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셨다. 이런 고백에 하나님께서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제 내가 가리라 하고 내가 친히 가리라, 너는 쉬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모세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모세가 필요한 게 뭐예요? 모세는 자신이 지금 뭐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나와 함께 올라갈 자를 지시해 주세요. 뽑아주세요. 나와 함께 할 사람들을 세워주세요. 이게 모세의 요구 조건이었고 모세의 필요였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삶을 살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아니면 하나님의 그 명령이라는 것을 수행하기 위해서 이런 것이 돈이 필요합니다. 능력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아니면 탁월한 리더가 필요합니다. 아니면 나에게 어떤 어떤 것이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신다고 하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나의 필요예요. 나는 이러한 것이 필요하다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필요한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은혜는 우리들의 요구와 기대를 넘어서는 거예요. 자, 인간들이 생각하고 요구하는 은혜의 범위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더 넓고 깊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자꾸 하나님의 넓으심과 깊으심을 제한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바라고 있는 은혜를 주세요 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요것만 주시면 내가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더 큰, 더 넓은, 깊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요구와는 다르게 더 크고 과분하게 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 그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먼저 가서 길을 닦아 내 사자를 보내서 길을 다 닦아 놓겠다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나 혼자 데리고 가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갈 자를 요구하였지만 모세가 그런 것을 요구하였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친히 같이 가겠다 이 얘기예요. 모세의 생각에서는 하나님께서 먼저 가서 닦아놓는다고 했으면 그냥 네 하고 갔으면 되는데 모세가 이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명령이라고 생각해서 이것을 내가 수행할 업적이라고 생각하니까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나와 함께할 자들이 능력 있는 자들이 힘 있는 자들이 필요합니다라고 얘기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능력 있는 자들 힘 있는 자들을 채워주시고 붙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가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이 좀 빨라졌죠? 예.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라고 모세에게 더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모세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거예요. 지금 모세는 쓸데없는 책임감과 죄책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책임감을 가졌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죄책감을 동시에 지니고 있는 이 모세에게, 그래서 좌절감에 나보다 더 능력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을 붙여주세요라고 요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야, 이 멍청한 자식아라고 혼내는 것이 아니라 모세의 마음을 지금 풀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잘못 오해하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선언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명령으로 이해해서 나에게 더 큰 좀 은총을 더하여 주세요라고 얘기하는 모세에게, 야, 이 자식아, 내가 원한 게 이게 아니고 내가 말한 게 이게 아니다. 이것도 못 알아먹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세의 마음을 풀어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읽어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하시는 모습이 내가 생각하고 내가 그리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구약을 살펴보면 무서운 하나님, 때리시는 하나님, 뭐 화내시는 하나님 이런 것만 알고 있잖아요. 왜 그래요? 우리가 성경을 잘못 읽어서, 잘못 알려줘서, 잘못 들어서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잖아요. 보세요. 오늘 말씀만 보더라도 이러한 잘못 알고 있고 오해하고 있고 쓰잘데없는 걱정과 죄책감에 빠져있는 이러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책망하거나 혼내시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은총을 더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지 못한 그 넓고 깊은 은혜를 주심으로 모세의 마음을 풀어주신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풀어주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내가 친히 인도하고 내가 친히 책임질 터이니 너는 이제 마음 편하게 쉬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쉬지를 못해요. 왜요? 하나님을 못 믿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우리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지만 도무지 하나님을 안 믿어요. 가장 하나님을 못 믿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목사들이에요. 못 믿어요, 도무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다 자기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행할 때 필요한 그러한 것들을 요구하잖아요. 도무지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건물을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돈을 주시고 능력 있는 사람 재정을 풍부하게 해주시고 실력 있고 탁월한 능력 있는 리더자를 나에게 세워주세요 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역에는 누군가가 더 필요하고 무엇인가 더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해요. 이게 은혜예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분합니까? 아니면 모자릅니까? 여러분 다 모자르다고 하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요구하는 은혜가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하신다고 하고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못 믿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라는 고백을 하니까 힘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나 하나로 너희가 족하다, 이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위로하시고 채워주신 은총을 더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모세가 감격을 해요. 그래서 반응이 나오는데 그 반응이 15절과 16절에 이어져서 나오는 거예요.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나이까. 자, 16절 말씀 우리가 읽을 때 이것을 의문문으로 읽어버리거든요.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 무엇으로 알리까? 라고 의문문으로 읽어요. 이것은 의문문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감탄문이에요. 은혜를 우리에게 구별하셨기 때문에 친히 우리와 함께 가시겠다고 말씀하시는구나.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로 무엇으로 알리까? 이것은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나이까. 이게 감탄문이에요. 감탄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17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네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인간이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하나님의 반응이 달라지지 않아요. 우리는 우리 생각에 내가 정성을 다하고 헌신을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반응을 하고 내가 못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쁜 반응을 보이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인간적인 생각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세요. 내가 너를 알고 있기에 너는 나에게 은혜를 입은 자로 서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포하고 선언하고 계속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알지 못해요. 왜요? 믿음이 없어서, 부족해서. 저는 믿음이 있는데요. 아니, 그 믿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런 진심 어린 말에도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불안감이 있어요, 없어요? 사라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그 모세는 뭐라고 요구하냐면 18절 말씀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이해했기 때문에 어떻게 행할 것인가 생각해서 나에게 필요한 것을 요구하세요. 요구하는 게 우리의 신앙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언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우리의 필요한 요구보다 더한 것을, 더 넓고 깊은 것을 주시는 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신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믿음직스럽지 못하니까 여전히 불안감에 있어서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세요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약속을 깨버리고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은혜의 말씀이 더 와닿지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상황이 이해가 되시나요? 모세의 이 내적 갈등과 모습이, 내가 이렇게 잘못하고 내 백성들이 이렇게 잘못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히려 은혜의 말씀을 주시고, 그러니까 더 전혀 와닿지가 않은 거예요. 왜요? 왜요? 하면서. 그래서 하나님께 불안한 마음에 하나님께 요구를 하는 거예요. 이러한 모세의 마음, 지금 현재 우리의 마음, 이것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불안과 염려를 아시니까 이 우리의 마음에 평안과 안식을 주시고 다 보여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세요 라고 얘기할 때, 야 자식아, 너 하는 거 봐서 너 지금까지 잘못했지만 이제 잘할 거야? 그래, 너 하는 거 봐서 내가 영광을 보여줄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불안감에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시고자 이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죄인들은 하나님의 이러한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19절의 말씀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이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요? 은혜를 받을 만한 건덕지가 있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니까 너는 은혜 받을 만한 건덕지를 행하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긍휼히 베풀 자에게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푼다고 하셨으니 너는 좀 더 불쌍하게 보여라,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는 죄인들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평안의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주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푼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누가 은혜 받을 자예요? 다요. 여러분 다요. 뭐가 있어요? 긍휼히 여길 자가 누구예요? 여러분 다예요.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을 어떤 조건의 말씀으로 이해해버린단 말이에요. 오해예요, 오해. 다 인간 중심적인 생각들이고 죄인들에게도 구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런 죄된 생각에서 나온 것이에요. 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봐라, 쟤 은혜 받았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모르니까 내가 생각한 은혜를 받은 저 사람에게 뭔가 원인이 있을 것이고 뭔가 근거가 있을 것이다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죄된 생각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건강해졌고 부를 잃었고 명예를 받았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다. 그 사람은 왜 받았을까? 은혜 받을 만한 건덕질을 했다. 뭐 했냐? 헌신했다더라. 헌금했다더라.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쳤다더라. 그러니까 그렇게 받았지. 다 하나님을 왜곡시키고 하나님의 은혜를 오해한 그러한 행동들이에요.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죄인들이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없고 죄만 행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은혜 주시기로 결정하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이런 말씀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 그래서 이 말씀들이 어떤 차별이나 구별이 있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그 기쁨의 삶을 누리게 하게 하신다는 그런 하나님의 선언으로 주심을 믿으시든지 안 믿으시든지 선택하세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완악함과 우리의 무지함과 우리의 오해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인자하신 모습과 사랑의 모습으로 우리를 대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께 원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실 것이기에 그 담대한 믿음으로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인도 보호 역사하심이 이제 하나님 안에서 그 은혜를 누리며 기쁨 가운데 살아가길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셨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